악은 단순한 폭력이나 범죄가 아니다. 진정한 악은 인간이 자신의 행동을 정당화하는 순간 시작된다. 그는 자신의 욕망과 이기심을 합리화하며 그것을 필요하고 당연한 것이라 여긴다. 그래서 가장 위험한 악은 그것을 행하는 자가 자신이 악을 행하고 있다는 사실조차 깨닫지 못할 때 벌어진다. 카라마조프가의 형제들에서 4명의 형제들은 악인과 각자 다른 4가지 방식으로 대면합니다. 악을 상징하는 아버지인 표도르는 탐욕과 방탕을 드러내고 무책임한 태도로 가족들을 방치하죠. 그는 타락하고 부도덕한 존재로 4명의 형제들이 겪는 고통과 혼란의 뿌리입니다. 까라마조프가의 4명의 형제들이 악을 대하는 각기 다른 4가지 태도는 각자의 운명에도 지대한 영향을 미칩니다. 먼저 첫째 장남인 드미트리는 악의 폭력과 복수로 대응하는 인물입니다. 그는 가장 본능적이고 충동적인 방식으로 표도르에게 맞서죠. 드미트리는 표도르와 비슷하게 방탕한 삶을 살아가지만 동시에 복수심을 불태우며 아버지를 증오합니다. 그는 아버지와 그루셴카라는 여성을 두고 경쟁하며 재산 문제로도 갈등을 겪죠. 수차례 이해할 수 없는 아버지를 폭행하고 결국 살해 의도도 있었지만 직접 실행에 옮기지는 않습니다. 둘째 아들인 이반 까라마조프는 지적이며 합리적인 방식으로 악에 대항하려는 인간입니다. 이반은 철저하게 이성적이고 철학적인 방식으로 아버지를 부정합니다. 그는 신의 존재를 부정하며 신이 없다면 모든 것이 허용된다 라는 논리를 주장합니다. 신이 없다면 모든 것이 허용된다는 이 논리는 악을 정당화할 수 있기에 위험하기까지 하죠. 이반의 이 사상은 이복 형제인 스메르자코프에게 살인을 정당화할 수 있는 논리를 제공하고 결국 스메르자코프는 아버지를 살해합니다. 아버지의 죽음을 대면한 이반은 죄책감과 정신적인 혼란을 겪으며 미쳐버리죠. 셋째 아들인 알료샤는 유일하게 악의 사랑과 용서를 통해 대응하는 인물입니다. 이는 그의 신앙과 연관이 있지만 그는 단순히 종교적인 교리를 따르는 것이 아니라 타인을 이해하고 품으려는 적극적인 행동을 보입니다. 알료샤는 아버지와 형제들 간의 갈등을 중재하고 장남 드미트리와 아버지의 갈등이 폭력으로 치닫지 않도록 노력합니다. 또한 아버지가 타락한 인간이라는 것을 알면서도 그를 극단적으로 증오하지 않고 이해하려고 노력하죠. 그는 조시마 장로가 남긴 모든 사람에게 책임을 져야 한다 라는 가르침을 따르려 하죠. 타인의 죄를 단순히 비난하기보다는 상대방을 이해하고 변화하도록 돕는 것이 중요하다고 믿습니다.
알료샤는 드미트리가 억울하게 살인자로 몰렸을 때도 끝까지 믿고 도우면서 형이 도덕적으로 성장하도록 돕습니다. 형인 이반이 죄책감으로 정신적인 붕괴를 겪을 때도 이를 원망하기보다는 이해하고 도움을 주려 하죠. 알료샤는 죄는 미워하되 죄인을 버리지 않으려는 태도를 일관하면서 도스토옙스키가 제시하는 선의 모습을 드러냅니다. 그는 자신이 아닌 타인을 위해 희생하고 타인을 믿어주며 인간의 선한 가능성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작품 마지막에서도 유일하게 희망을 남기는 선과 구원의 존재를 상징하죠. 장남인 드미트리는 폭력과 복수를 꿈꿨지만 아버지의 죽음에 대한 책임으로 유형을 가며 삶이 파괴되고, 둘째 이반은 철학적으로 악을 분석하고 이성을 강조했지만 결국 죄책감으로 미쳐버립니다. 이복 형제 스메르자코프 역시 냉소적인 태도로 악을 저지르다 절망 속에 자살하죠. 셋째인 알료샤만이 끝까지 사랑과 이해로 사람들을 감싸면서 마지막까지 희망을 상징하는 존재로 남습니다. 알료샤는 도스토옙스키의 작품인 백치에 나오는 미시킨 공작과 비슷한 인물이죠. 미시킨 역시 사랑과 용서로 악에 대항하는 인물입니다. 그러나 백치에서 미시킨은 순진하고 나이브한 선의 구현체이기에 세상의 악과 타락을 이해하지 못한 채 이상적인 사랑과 용서를 베풀다가 현실에 부딪혀 파멸합니다. 반면 알료샤는 현실적인 선을 실천하고 악인의 어두운 면을 이해하면서도 타락하지 않고 희망을 주죠. 미시킨은 순진한 선을 보여주며 성인 같은 존재이지만 현실 감각이 부족합니다. 순결하고 무해한 인물이지만 사람들의 악의와 계략을 간파하지 못하고 순진하게 행동하다 비극에 휘말리죠. 그는 무조건적인 사랑과 이해, 선함으로 타락을 정화하려 하지만 오히려 타락한 인간들에게 이용당하거나 버림받습니다. 결국 미시킨은 자기 자신도 정신적으로 붕괴하며 백치 상태가 되죠. 이는 현실에서 선이 작동하기 위해서는 단순한 순수함이 아닌 세상과 사람을 깊이 이해하는 지혜와 현실 감각이 필요하다는 점을 암시합니다. 알료샤는 현실적인 선을 보여주죠. 그는 사랑과 용서를 실천하지만 미시킨과 달리 세상의 악을 깊게 이해하고 있습니다. 아버지의 타락과 형제들의 심리, 인간의 탐욕과 이기심을 잘 알고 있죠. 그는 악을 철저하게 인정하면서 현실적으로 대응하고 능동적으로 타인이 성장하도록 돕습니다. 그는 형들이 억울하게 무너지거나 절망하는 상황에서 외면하지 않고 형들을 믿어주며 내면적으로 스스로 성장하도록 도와주는 실천적인 신앙을 보여줍니다.
사람은 오직 사랑받을 때만이 자신이 무엇을 원하는지 깨닫는다. 알료샤에서는 형제들이 겪는 고통 속에서도 끝까지 사랑과 이해를 실천하려는 노력입니다. 이는 결국 그들에게 성숙할 기회를 열어주는 역할을 하죠. 마지막으로 하녀 어머니에게서 태어난 사생아인 스메르자코프는 형제들에게는 이복동생입니다. 스메르자코프는 냉소와 실천적인 악으로 아버지의 악함에 대항하죠. 첫째인 드미트리처럼 폭력과 감정으로 반항하거나 이반처럼 철학적으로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아버지를 죽임으로써 가장 극단적인 방식으로 표도르에게 맞섭니다. 그러나 그는 스스로 결단을 내린 것이 아니라 이반의 철학적인 회의와 도덕적인 무책임 속에서 살인을 저질러도 된다 라는 논리를 찾은 후 이를 실행한 것이죠. 스메르자코프는 아버지를 살해한 뒤 이반에게 아버지를 죽일 수 있도록 허락해준 것은 당신이다 라고 말하며 이반이 표도르의 살해에 공모했다고 암시합니다. 그러나 이반은 끝까지 책임을 회피하고 스메르자코프는 절망하며 스스로 목숨을 끊죠. 이반은 직접적으로 살인을 사주하지 않았지만 자신의 철학, 신이 없다면 모든 것이 허용된다 라는 논리가 결과적으로 악을 초래했다는 사실을 깨닫고 정신적으로 고통받습니다. 이반은 아버지가 죽은 후 점점 현실과 망상을 구분하지 못하는 상태로 빠져듭니다. 그의 양심은 그를 엄청난 죄책감으로 몰아넣죠. 이반은 점점 정신분열적 사고를 하게 됩니다. 환각을 경험하고 자신 앞에 나타난 악마와 논쟁을 벌이기도 합니다. 이는 이반의 내면에서 자신을 비난하는 무의식적 자아의 형상으로 해석할 수 있죠. 이 무의식 속의 악마는 끊임없이 이반의 사상을 조롱하고 그가 신을 부정하면서도 결국 신을 필요로 하고 있음을 암시합니다. 이반은 자신이 그토록 믿었던 이성이 사실은 허무한 것일 수 있다는 공포 속에서 논리적인 사고를 잃어갑니다. 동생의 재판 중 이반은 자신이 범인이라고 외치며 현실과 환상을 구분하지 못하는 정신 붕괴 상태에 빠지죠. 도스토옙스키가 만약 신이 없다면 모든 것이 허용된다 라는 사상의 위험성을 강조한 이유는 뭘까요? 그는 인간이 이성과 자유의지를 가졌지만 동시에 쉽게 타락할 수 있는 존재라고 보았습니다. 인간이 완전히 이성적이고 도덕적인 존재라면 신 없이도 윤리적인 삶을 살 수 있겠지만 현실에서의 인간은 탐욕과 충동, 자기기만에 약한 존재입니다. 이 때문에 신이라는 절대적인 기준이 인간의 도덕성을 유지하는 역할을 해준다고 그는 보았죠.
또한 신을 부정해도 내면의 죄책감에서 자유로울 수 없다고 보았습니다. 도스토옙스키는 무조건적 신앙 강요가 아니라 사랑과 신앙을 통해 인간 사회가 선해질 수 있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그렇다면 도스토옙스키가 그린 악의 모습, 아버지인 표도르는 어떤 모습일까요? 그는 탐욕과 이기주의, 무책임함을 상징합니다. 첫째로 표도르는 자기 쾌락을 위해 모든 것을 희생하는 방탕한 인물입니다. 그는 돈과 성적 쾌락을 가장 중요한 가치로 여기죠. 도덕적인 책임감이 전혀 없으며 아내가 죽은 후에도 자식들을 돌보지 않고 술과 여자에 탐닉하며 방탕한 삶을 사랑합니다. 두 번째로 그는 자신의 욕망과 이익을 위해 교묘하게 사람들을 속이고 거짓말하며 타인을 기만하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합니다. 드미트리에게는 어머니가 남긴 유산이 있지만 표도르는 이를 불법적으로 차지하고 돌려주지 않죠. 또한 드미트리가 재산을 받을 자격이 없다는 식으로 거짓 정보를 퍼뜨리며 재산을 독차지하고 이를 돌려주지 않습니다. 세 번째로 타인의 고통을 즐기면서 조롱하는 성향이 있습니다. 표도르는 다른 사람을 경멸하고 그들의 고통을 조롱하는 태도를 보이죠. 특히 조시마 장로와의 대화에서 그는 신앙과 선한 가치들을 조롱하며 인간의 도덕적 가치를 전혀 인정하지 않는 모습을 보입니다. 네 번째로 그는 스스로 악을 합리화합니다. 그는 자신의 행동이 부도덕하다는 것을 알면서도 전혀 반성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나는 원래 이렇게 사는 인간이야 라는 식으로 자기의 타락을 정당화하죠. 이처럼 악은 단순한 감정적인 분노가 아니라 이성을 가장해서 자기를 기만하면서도 발전할 수 있습니다. 도스토옙스키가 묘사한 악은 명확한 선악의 구분 속에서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도덕적인 혼란 속에서 나타납니다. 이는 악이 단순한 폭력적인 행위가 아닌 도덕적인 기준이 사라질 때 나타나는 것임을 보여줍니다. 직접적인 폭력뿐 아니라 타인의 고통에 대한 무관심과 방관 속에서도 악은 존재하죠. 도스토옙스키는 도덕이나 신이 없다고 생각하는 순간 인간은 스스로 도덕적인 기준을 설정해야 하는 부담을 안게 되지만 대부분은 이를 감당하지 못하고 무너진다 라고 말합니다. 인간은 신이 없다고 생각하는 순간 자신이 신이 될 수 있다고 착각한다. 그 착각 속에서 모든 도덕적인 책임을 내려놓고 자기 욕망만을 따르려 한다. 그러나 그런 자유는 곧 혼란을 낳을 것이고 자기 스스로를 파멸시키는 길로 이끈다. 자유가 인간을 구원하려면 그것은 책임과 함께 가야 한다. 오는 한 주도 현실 속에서 실천과 극복을 통해 삶을 책임지고 선함을 추구할 수 있는 의미 있는 하루 보내시기를 응원합니다.